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의 에스엠 쓰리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 년식 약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수리 마친 상태고요. 누유 상태 모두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육 점 사 밀리미터 나오네요. 팔십 퍼센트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언더코팅 잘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어, 흙먼지는 좀 있지만 엔진 미션 쪽도 쭉 보시면 누유 흔적은 없는 것, 엔진 쪽, 미션 쪽 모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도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손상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육 점 이 밀리미터 나오네요. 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한눈에 봐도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사이사이 엔진 쪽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틈새로 봤을 때도 엔진 쪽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육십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삼천 킬로미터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 뚜껑 열어서 봤을 때, 어, 망 안쪽으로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고 있는데요. 수치 보셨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Sun rays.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구만 사천팔백오십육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보시면 정면에 룸미러 앞쪽으로 블랙박스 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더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dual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일 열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것 좌석 옆쪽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실내 상태 연식 대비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크게 손상된 부분 없습니다. 어, 다만 조수석 앞쪽에 보시면 약간의 오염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센터 fascia 버튼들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기어봉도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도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크게 사용감 많지 않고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다만 자세히 보셨을 때 리터치 들어간 부분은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보시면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범퍼와 그릴 부분도 크게 파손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됩니다. 어, 다만 헤드라이트 보시면 약간의 백화 현상 진행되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큰 흠집 없이 매끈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미러도 보시면 약간의 어, 생활 스크래치에 의한 리터치는 있지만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도어 쪽도 어, 문콕 자국 아주 미세한 문콕 자국 있네요. 앞도어 쪽에 아주 미세한 미-, 문콕 자국 있고요. 리터치 곳곳에 있는 것 외에 큰 파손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리어 휀더도 큰 흠집 없이 말끔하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와 트렁크 쪽도 어, 눈에 띄는 큰 흠집은 없지만 곳곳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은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리어 휀더 역시, 어, 전반적으로 깨끗한데요. 리터치 들어간 부분은 있다는 것 보시면 되겠고요. 도어 쪽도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없이, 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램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프론트 휀더까지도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의 에스엠 쓰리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